안녕하세요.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두통에 대한 영상을 준비합니다. 이번 두통에 대한 영상은요, 고혈압이 있는 분들을 위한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두통이 있다고 해서 누구나 다 똑같은 아로마 테라피를 권해드리기 어려울 때가 있어요. 그중 혈압이 높은 분들이 더 그런데요. 그래서 혈압이 높은 분들을 위한 만들기를 따로 준비해드리는 거예요. 앞 영상에서 두통에 사용할 오일을 만들었잖아요. 그건 누구나 다 사용 가능해요. 하지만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오늘 만들기 한 것을 사용했으면 좋겠어요. 오늘 만들기에 준비한 오일은 두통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혈압을 좀 낮출 수 있는 오일이 많이 들어갔거든요. 오일 소개해 드릴게요. 프랑킨센스, 라벤더, 윈터그린, 마조람, 일랑일랑, 그리고 페퍼민트가 조금 들어갈 거예요. 십 밀리리터 롤온 캐리어 오일 준비하세요. 만들어 볼까요? 프랑킨센스 이십 방울, 라벤더 이십 방울, 마조람 이십 방울, 페퍼민트 이십 방울, 일랑일랑 열 방울, 윈터그린 열 방울을 넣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캐리어 오일로 채워주세요. 똑같아요. 일 대 일 비율로 만드는 거고요. 뚜껑을 닫은 후 잘 섞어서 똑같은 방법으로 발라줄 거예요. 관자놀이, 그 다음에 귀 뒤에 백회 정수리에 발라주시는데, 혈압이 높은 분들은 이걸 수시로 가지고 다니시다가 하루 세 번에서 네 번 뒷목에다도 좀 발라주세요. 이 오일은 두통에도 사용하는데요. 혈압이 있는 분들이 혈압을 조금 낮출 수 있는 오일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그럴 때 가지고 다니면서 뒷목에 좀 발라주시면 좋아요. 이번 영상은 두통 영상 중에 특별히 고혈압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기 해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